솔친입니다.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는 <laughs> 네, 리친님이 있고요.
안녕하세요, 리친입니다.
리친님과 교환 후기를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겠어요. 아이, 깜짝이야. 안전배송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푸지마 정리하고 올게요. <laughs> 네, 정리하고 왔고요. 자, 뭐니, 체크리스트 먼저 보는 거 맞나요?
체크리스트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세요.
예, 제가 아까 했는데 실수로 실명을 <laughs> 공개했어. 자, 체크리스트, 쿠폰 정리 카드, 올 편지. 자, 어딨죠?
뭐요?
어딨어요? 그거. 아, 여기 있다. 제가 꺼낼게요. 아하하하. 잠시만요. 네, 전공 편지네요. 솔친님 방송 보시는 분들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솔친님의 방송 응원과 좋아요는 모두 제가 1번으로 꾹! 정말 감사해요. 그리고 비밀 편지는 저 혼자 집에서 읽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쿠폰 정리 카드, 체크리스트 미리 집에서 해오셨나 보네요. 3개? 정말 감사해요. 3개라니. 호호호, 3개, 3개, 3개. 근데 솔리님 영상 보니까 솔리님한테는 5개 붙여주셨는데 왜 저한테는 3개 4개 맞아요?
아, 4개 줬어요, 4개. 네, 맞아요. 영상 봐봐요.
맞아요. 알았어요. 아무튼 덤 1, 덤 봉투 확인했고요. 어딨지? 형광펜? 그냥 할게요. wrapping지. 싫어. wrapping지부터 할 거야. 내 맘이야. wrapping지. 이거 아까 찍다가 다른 선물 하다가 묻었어요. 새 건데. 그래도 이거 잘 쓸게요.
너무 꾸겨졌다.
이것도 괜찮고. 제가 너무 꾸겼어요. 자, 이제 먹거리 할 차례인데 자꾸 옆에서 먹거리, 먹거리, 먹거리 이러네요. 자, 먹거리.
네, 이 상태로 소개.
먹거리 1, 2입니다.
여기는 소세지 2개랑 크리스피 12고 호박엿 2개 엿이나 먹으세요. 고소한 쌀과자 핫브레이크가 있는데 제가 지금 너무 시간이 없어갖고 빨리빨리 소개를 해볼게요.
쌍엿. 아, 내가 소개할 거야. 네, 쌍엿이고요. 옆에서 너는 껌이나 처묵하고 있어. 자, 아까 들은 욕은 없던 걸로. 자, 그러고 왔다와 옆에서 좀 조용히 해주세요. 왔다와 델러스, OS. 아, 정말 감사해요. 제 돼지 되겠네요. 돼지 되겠어. 뭐라고? 화면이 약간 안 밝아졌는데? 자, 화면 좀 밝게 하고 올게요. 아무래도 화면이 안 밝아지고 똑같아서 그냥 이 상태로 할게요. 자, 이제 덤투 먹거리 1, 2 했으니까 덤투 주세요. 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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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미 어딨죠? 어딨지? 어딨지? 좀 주세요. 에이, 던지고. 성격이. 이게 더미예요?
둘 다.
둘 다 더미예요. 자, 더미. 뭐지? 자, 다 뜯어볼게요. 좀 멀리 가서 하세요. <laughs> 소리 다 녹음되겠다.
일부러 그러냐? 이게 뭐지?
콩좀 보고 올게. 콩 좀 보고 올게.
이게 뭐예요? 콩전 2개?
그거 예원이한테 보내는 건데.
이쁘게 묶어. 뭐지? 뭔 소린지 모르겠네요. 아, 저희 개 보러 간다고 해가지고 막았어요. 이거 뭐죠?
저요?
네.
마스킹 테이프 아니에요?
아닌데.
마스킹 테이프예요.
네, 마스킹 테이프라고 이거는 도드폰.
아, 도트 큰.
도트큰.
끈.
끈!
끈.
끈!
끈!
목공풀 액체 세트, 점토 세트, 천점 세트, 액계 세트, 메모지 믹스. <laughs> 자, 그 다음에 뭐 할 차례지? 그 다음에, 아! 덤쓰리! 내 머리통! 덤쓰리. 제 머리를 눌렀어요. 덤쓰리, 아, 이거 아니에요? 뭐죠?
여기 방금 이거 뜯은 거야?
덤쓰리. 예?
방금 이거 뜯은 거야?
아니요. 몰라요.
근데 여기는 왜 아무것도 없지?
모르겠어요.
아,
액체괴물. 야광 액체괴물인데 아까 이거 하다가 여기다 묻은 건데 지금은 좀 말랐네요. 새콤달콤 면봉과 이쑤시개 왜 줬는지 모르겠지만. 자, 그 다음에 체크 안 하네. 풀세트. 풀세트, 풀세트, 풀세트. 아, 그거 니 거구나.
정리 좀 하세요.
아, 님이, 아, 잠시만요. 정리하고 올게요. 아, 리친님이 지금 다 던지고 있는 거 몰라요? 아주 그냥 죽여주네, 죽여줘. 아주 그냥. 좀 옆에서 조용히 하고 정리 좀 해봐요. 자, 그럼 풀세트. 딱풀과 목공풀, 그러고 아머스물풀. 제가 딱 좋아하는 세트네요.
어? 어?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왜 같이 있는
네, 알아서 넣으세요. 이것도. 자, 그 다음에 뭐죠? 덤사. 이거랑, 하하하. 이게 뭐죠? 아, doiling paper? 오, 이쁘네요.
도일리.
Doily paper. 이거 많이 봤는데 이거 뭐지? 아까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뭐예요?
여기 안전배송 부탁드립니다에 했던 건데 이 색깔만 다른 거예요.
아, 오, 이제 예쁜 색깔 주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얘 보석 스티커. 전 보석 스티커보다 이 작은 지퍼백이 더 마음에 드는데. <laughs> 아, 아무튼 감사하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스펀지 소량이라네요. 아이클레이! <gasps> 이거는 그냥 교환한 게 아니고 <laughs> 아예 주신 서로 사서 교환한 것 같은데 아이클레이 5,000원짜리 <gasps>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잘 쓸게요. 그럼 이상으로 아, 좀 조용히 좀 해봐요. 네. 리친님과 솔친님의, 아닌구나. 솔친. <laughs>
리친님과 솔친님의 교환 후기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영상은 리친님이 주신 교환 선물을 제가
찍고 있는 거고요. 솔친님이 주신 거는 리친님 블로그에 리친님 유튜브에 치면 그냥 나오니까 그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유튜브. 저는 좋아요, 구독 두 번씩 다른 <laughs> 계정으로라도 가족이라도 한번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되게 횡설수설하고 되게 말빠르고 되게 <laughs> 좀 그랬던 리친님의 교환 후기였습니다. 그럼
이.
리친님이 주신 거니까 리친님의 교환 후기 맞죠? 리친님의 교환 후기였습니다.
네. 네.
리친님의 교환 후기였습니다. 영상 끝나고 리친님은 이제 방송 못 하십니다. 제가 죽일 거거든요. 그러면 안녕!
빠요!